이거 무슨 뜻인지도 다 알아? 바데 베레오티 라레 띠에 오 암메오 바레 루치 이승머띠 테라하 혼자서 공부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러지 못한 이유가 산산루에겐 있습니다 아이들 지금 막책 이렇게 펴서 읽고 이러는데 산산루 집에 책이 있어? 학교 다닐 때있던 책은 다 어디 있어? 다음에 시도 유럽에 다시 집에 오니까 책 없었을 거 아니야? 기분이 어땠어? 다음에 사이드 유럽에 다시 다음에 사모님 들어서고 좀야 이리 메시드 하고요. 어리광도 피우고 엄마에게 때도 부릴 만한 나이. 하지만 내색하지 않고 참을 수 있었던 건 가족에 대한 사랑일 겁니다. 동생 못대가 선착장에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어, 네. 산산루 동생한테 돈왜 주는 거야? 할수 아, 여기에 가스 넣으려고? 아니, 여기 가스를 왜 넣어? 가스. 돈이 없을 때는 이렇게 동생이 와서 산산루한테 돈을 받아가게 되는 거야? 얼마나 자주 그래? 학교에 가고 싶지만 집안 살림을 위해서 모자를 팔 수밖에 없는 12살 소녀, 산산누 어깨에 지어진 삶의 무게가 힘겹습니다.